이런 분이 사례를 올려주셨는데 이거는 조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라미네이트 생각하시는 분 꼭 읽어주세요. 15년 전쯤 앞 윗니 가운데 이가 음식 먹다 뼈를 씹어 아주 아주 조금 깨졌습니다. 레진으로 15년 가까이 치료받으며 생활하였고 3년에서 4년 주기로 수명이 다하더라고요. 정말 조금 깨진 거라 해외 출장 및 여행을 다닐 시 치킨 먹다 레진이 떨어져서 외국에서 치과에서 레진 치료를 받은 적도 있습니다. 그만큼 불편한 상황은 없었습니다. 그 외국 치과 선생님은 저와 안부도 꽤 오랫동안 해서 인스타로 안부도 묻고 지냅니다. 제 치아 상태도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분께 사진을 보여드리고 상황을 설명하니 그건 명백히 잘못된 거라고, 라미네이트는 전체적으로 접착제를 사용하여 금이라도 가면 다시 받아야 하는데 전체적으로 어쩔 수 없이 조금이라도 더 갈리게 되고 레진보다 더 일상생활에서 쉽게 손상이 갈 수밖에 없다고, 이유는 너의 레진은 정말 작은 부위여서 쉽게 생각하여 그 음식이 그 부위로 닿을 확률보다 지금은 전체를 앞에 부착한 부위가 훨씬 크기에 더 잘 보여질 거라고, 비용적인 부분은 둘째치고 지금 갉아놓은 걸 보면 틀릴 수 있다고, 시간이 지나고 통증이 없어질 수도 있지만 없어지지 않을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. 이 부분은 그 의사의 말이니까 100% 맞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긴 한데요. 이런 내용을 제가 대화창을 보여주며 치과 찾아가서 이야기하니 의사 선생님이 약간 화난 듯 자기는 정확히 진단하여 라미네이트가 필요한 게 한 거라고 합니다. 제 치료 받기 전에 부러진 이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. 치료 전 사진을 한번 보내봐 주세요. 제가 한번 확인 한번 해봐 드릴게요. 그러니까 치과 의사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좋아하지는 않으셨을 것 같아요. 제가 조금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. 그러니까 다른 치과 선생님이 이러이러한 부분들을 말씀을 하셨으니까 선생님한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얘기한다라고 얘기하면 대부분의 치과 의사들은 기분이 안 좋아하더라고요. 그 환자분이 치료할 당시의 상황이라든지 멘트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